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믿음으로 에녹은 이 땅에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지기 전에 믿음으로 살았던 에녹을 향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그렇게 칭함을 허락한 겁니다. 이렇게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런 에녹처럼, 이런 믿음의 사람 에녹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반드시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는 말씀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라고 시작합니다. 아주 간단한 진리 같지만 이것은 우리 신앙생활에 대단히 중요하고도 근본적인 원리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겉으로 경건한 신앙의 행위를 하고 선한 일을 해도